하나님의 말씀 요한계시록 삼 장 칠 절 팔 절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칠 절 팔 절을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빌라델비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시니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이가 가라사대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적은 능력을 가지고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치 아니하였도다. 아멘. 빌라델비아 교회가 적은 능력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주의 말씀을 지키고 주의 이름을 배반치 아니하였도다 하고 칭찬을 하면서 그 앞에 열린 문을 두고 그 행하는 그 모든 일들이 형통하게 해 주었다는 말씀입니다.
아멘.
그래서 주님이 열어놓으면 닫을 자가 없고 주님이 닫아놓으면 닫은 것을 열 자가 없는 열고 닫는 주권을 주님이 홀로 가지고 열어주고 닫아주고 열어주고 닫아주고 하는 일을 우리 주님이 홀로 하시게 된 것은 하나님이 사람 되어 오신 예수님이 언제나 거룩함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진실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서 우리 대속을 완성하심으로 보내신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심으로 하나님 영광의 보좌에 앉으셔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홀로 가지고 주권 주재하시는 주님이 되셨기 때문에 빌라델비아 교회의 그 모든 형편을 열어줍니다. 뭐 때문에 열어준다고요? 뭐 때문에 열어준다고요?
주의 말씀을 지키고
주의 말씀을 지키고 주의 이름을 배반치 아니했기 때문에 그 모든 형편을 형통하도록 평안하고 복되도록 해 주었다.
주의 이름을 배반치
주의 말씀을 지키고 주의 이름을 배반치 아니한 그 원인은 거룩하고 진실함으로 했다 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세상 여러 가지 현실을 만드시고 우리를 현실로 인도하여 주십니다. 우리에게 당면되는 여러 가지 형편을 만날 때에 우리는 언제나 그 보이는 현실, 형편, 사정 그것만 보지 아니하고 그 현실을 만드시고 인도하시는 주님이 계신다 하는 걸 잊어버리지 말아야 합니다. 그 모든 현실을 만드시고 인도하시는 주님이 뜻이 있는데 그 뜻을 신구약 성경으로 이미 다 선포해 주셔서 주님의 뜻을 분별하게 하시고 성령을 보내셔서 우리를 성전 삼으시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감동하고 가르쳐서 참되고 거짓이 없는 그 길을 가도록 그 문을 열어주십니다.
아멘. 주여.
이것을 알고 어떤 형편을 만나도 우리는 거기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계명 주여.
거룩하고 진실해야 합니다. 우리는 거룩하고 진실해야 합니다. 이 거룩과 진실을 빼앗기지 말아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 신앙생활을 성공하는 데에 열쇠다.
아멘.
키다. 성공하는 키다. 야, 예수 믿어서 세상도 성공하고 천국도 성공했다 하는 그 열쇠가 뭐라고요?
거룩과 진실.
최 집사님, 세상 성공하고 천국 성공하는 열쇠가 뭐라고요? 예? 하나만 말하면 되는, 둘 다 말해야지. 거룩과 또 하나는 진실.
아멘.
예. 요걸 잊어버리지 않고 내 삶 속에서 실제로 이걸 자꾸 살아야 됩니다.
아멘.
어제 하루 삶 속에서 내가 이래야 되나 저래야 되나 하는 형편을 첫 당면할 때 거룩과 진실을 한번 써봤습니까? 그저 그냥 막 전에 살던 대로 그래 살았습니까? 아, 요건 거룩하게 살고 진실되게 한번 살아보자 하고 그렇게 시작해 봤습니까?
주여.
어제 아침에도 또 증거했지만 오늘 아침에도 증거한 것이 그저 말씀은 듣고 거룩하게 살고 진실하게 살아보자고 그렇게 내 마음과 생각이 거기에 딱 가야 합니다.
아멘.
새벽에 나와서 어떻게 하고 하는 것이 거룩하게 살고 어떻게 하는 게 진실되게 사는가, 내 마음과 생각을 그렇게 가졌으면 반드시 그렇게 살게 되어 있습니다.
주여. 주여. 아멘.
그래. 우리가 은혜 받는데도 고개 푹 숙이고 눈 감고 막 이래 은혜 받으려고 하지 마세요. 그런 마음이 들거든 꼭 바꿔서 자, 고 그렇게 올 때 거룩하고 진실하게 사는 게 뭐지요?
주여.
예배 드릴 때에 눈 감고 고개 숙여가 은혜 받는 척 하려고 하면 그 마음이 옳은 겁니까? 잘못된 겁니까?
잘못된 것입니다.
예?
주여.
그것을 판단해야 되는 게 거룩입니다. 거기 거룩이에요.
아멘.
그래서 내가 예배를 드릴 때는 어떻게 드려야 되냐? 마음 다하고 목숨 다하고 힘 다하고 뜻 다해서 뭘 해야 돼요?
아멘.
이 시간 주님이 내게 주시는 은혜를 받아야 되겠다.
아멘.
그렇게 생각하고 구별해서 눈 감고 고개 숙이고 은혜 받아야 되겠다. 주여, 주여. 그러다가 잠 푹 자버리는 그게 마귀의 궤휼입니다.
아멘.
그거 사로잡히지 마세요. 그러지 말고 고개 쫙 들고 정신 바짝 차려서 졸리지 않도록. 왜 졸리느냐? 몸이 피곤해서 졸리거든. 피곤 안 하도록 해야죠. 어젯밤에 잠을 못 잤거든. 잠 안, 잠 푹 자고 새벽 기도 와야죠.
아멘.
어쨌든 제일 중요한 것이 무슨 시간이에요?
예배 시간입니다.
예배 시간이에요. 예배 시간에 내가 깨닫고 믿어서 주님 내게 주신 은혜를 받아야 되겠다
아멘.
해서 정신 바짝 차리고 마음과 생각을 다른 데 두지 않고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를 드릴 때에 그것이 말씀대로 순종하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드리는 예배를 말씀대로 사는 삶이 그게 거룩입니다.
아멘.
그게 거룩이라 이 말이요. 거룩이란 말은 내 말을 지키고 내 말을 적은 능력을 가지고도 내 말을 지키며 하는 말씀은 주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게 하는 죄악의 세력을 싸워서 내가 주의 말씀대로 순종해서 말씀 안에 거하는 것이 거룩입니다.
아멘.
거기 깨끗이요. 그것이 성결이요.
죄를 범하게 하는 많은 역사들이 와서 나를 삐뚤어지도록 만드는 그런 역사 속에서 내가 죄를 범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깨끗하게 말씀이 정죄할 것이 없도록, 하나님 말씀에 삐뚤어진 것이 없도록 성결하게 하는 그것이 거룩이라 이 말입니다. 거룩. 그러니까 예배를 드릴 때에 거룩이 없으면, 거룩한 예배를 드리지 못하면 그 예배는 은혜 못 받습니다.
아멘. 아멘.
모든 삶이 그, 그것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내가 내 마음에 거리낌이 없도록, 양심에 자책할 것이 없도록, 진리로 양심 자유가 되도록 사는 것이 뭐라고요? 그게 뭐예요? 거룩입니다. 진리로 양심에 자책할 것이 없도록 자유하는 삶이 거룩이라 이 말이요.
아멘.
거룩하게 하면 반드시 내 안에 와서 계시고 역사하시는 성령님이 내 마음에 감동하고 옳고 참되고 거짓이 없는 그 진리를 가르쳐주는 것이 영감으로 가르쳐주는 진리.
아멘.
그것이 참되고 거짓이 없다. 성경 어디 그래 말씀해요? 요한일서 다 같이 이 장 몇 절? 이십칠 절. 거기 참 진실입니다. 그게 진실입니다. 그 영감 도리대로 믿고 순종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아멘.
그 영감 도리대로 믿고 순종하는 데는 마음 다해야 됩니다. 목숨 다해야 됩니다. 힘 다해야 합니다. 뜻 다해야 됩니다. 예배를 그래 드려야 되고, 말도 일도 행동도 다 그, 거기에 충성이 돼야 그 영감 도리대로 지켜 순종하는 데에 내게 있는 걸 다 해야, 다 해야 만점이 되도록, 만점이 되도록, 백점이 되도록 다 해야 뭐가 된다고요? 진실, 진실. 진실한 말은 주님이 내게 입혀주신 사활대속을 벗지 아니하고 입고 사는 삶이 되도록 하는 것이 영감도리입니다.
아멘.
영감과 진리는 사죄를 벗지 않고 죄 안 짓고 살도록 하는 게 영감 도리요. 칭의를 벗지 아니하고 의롭게 살게 하는 게 영감과 진리요. 화친을 입고 주님과 동행하게 하는 것이 영감과 진리요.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의 은혜만 사모하고 의지하여 믿고 영생을 이루도록 하는 것이 영감과 진리다.
아멘.
그것을 두고 여기 뭐라고 말씀합니까? 팔 절에 내 이름을 내 이름을 어떻게 했다고요? 배반치 아니하였도다. 예수님 사활대속을 벗지 아니하고 입고 살았도다 이 말입니다. 예수님 사활대속을 벗지 않고 입고 살도록 성령이 내 마음에 감동하고 가르쳐주는 그 진리를 따라서 내가 믿고 순종하는데 마음 다하고 목숨 다하고 힘 다하고 뜻 다하는 거예요. 이러니까 이 시간 예배 드릴 때에 나의 인격과 행위는 누구와 똑같아요? 누구와 똑같아요?
주님.
예수님, 대속하신 주님, 대속하신 주님의 지식, 내 지식되고, 대속하신 주님의 행위가 내 행위되고, 대속하신 주님의 그 인격대로 내가 닮아서 주의 형상대로 사람이 돼서 예배 드리는 거죠.
아멘. 주님. 아멘.
우리의 모든 행동에서 이 거룩과 진실, 거룩하게 되면 거룩, 거룩함으로 살면 저는 어디 안에서 살아요?
주님.
예? 주의 말씀대로, 말씀 안에서, 말씀 테두리 밖에 가면 죄지요. 말씀 안에서 사는 게 거룩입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 말씀을 어겨서 살지 않고 하나님 말씀을 지켜서 사는 게 거룩이에요. 어렵지 않습니다. 거룩이라는 것을 우리가 거룩, 거룩, 거룩이 뭔가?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게 거룩입니다. 내 말을 지키며, 그게 거룩입니다.
음.
말씀을 어겨서 양심의 가책이 되는데도 불구하고 알고도 어겨서 사는 그거는 거룩을 범하는 겁니다.
우리 성전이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와서 내주하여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돼요? 거룩하게 살아야 돼요. 거룩한 삶을 살아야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시지, 거룩하지 못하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멸하는데, 하나님이 멸하는데 누가 그 당에서 이길 자가 어디 있습니까? 예수님이 거룩함으로 성공했습니다. 예수님이 인성을 입고 세상에 오셔서 거룩하고 진실함으로 다윗의 열쇠를 받아서 당신이 모든 문을 열고 들어가서 대속을 완성하셨고, 이게 우리에게도 이 다윗의 열쇠를 주어서 우리도 모든 문을 열고 들어가서 형통하도록 복되도록 하시는 이 일을 지금 현실 현실마다 다윗의 열쇠를 주어서 문을 열어주려고 오늘 또 찾아오셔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이것을 알고 주님은 이 문이, 세상에는 문이 참 많습니다. 사람들마다, 부모마다, 선생님마다, 친구마다 인생은 이래 살아야 된다. 사람이 이렇게 살아야 된다. 이래 살아야 옳은 도리, 이렇게 말하는 말들이, 지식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 많은 문들이 있는데 내가 들어갈 문은 그 중에 하나뿐입니까? 수많은 문입니까?
하나뿐.
하나뿐입니다. 그 문은 누가 들어가는 문이에요? 누가 들어가는 문이에요? 주님이 들어가는 문이에요. 내가 뒤따라가는 문이에요. 이것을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은 문이에요. 영생하는 생명길. 이것을 요한복음 열 장에는 양의 우리의 문이라. 양의 우리의 문을 주님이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런데 이 문을 열어놓았다. 열어놓았다. 주님이 이 문을 통과해서 나 따라오는 사람 다 구원 얻도록.
이 문을 주님이 열어놓으시고 내가 이 문을 들어가면 나는 뭐가 되고요?
주님의 양.
양의 목자가 되고, 내가 양의 목자가 되고 나를 따라오는 내게 속한 양도 내 따라오도록 인도하는 목자, 양의 목자가 된다.
양의 목자.
이 문을 주님이 열어놓으시고 인도합니다. 이 길은 영생하는 생명길입니다.
아멘.
이 영생하는 생명길은 세면 포장되어 있어요? 아스팔트 되어 있어요? 바닷길이에요? 하늘로, 항로예요? 뭐로 되어 있어요? 이 길은 뭐로 되어 있어요? 예? 장로님, 이 길은 뭐로, 뭐로 포장되어 있죠?
새롭고 산 길.
새롭고 산길인데 새롭고 산길이 뭐, 뭐로 포장되어 있어요?
진리로.
예?
진리로.
진리로.
아멘.
진리로.
아멘.
요 길은 진리로 가는 길입니다.
아멘.
이 진리는 영원 불변이에요.
아멘.
뭐 아스팔트보다 세면 포장보다 더 단단합니다. 견고합니다. 확실합니다.
아멘.
참되고 거짓이 없는 이 길이에요.
아멘.
이 길을 가면 누구 만납니까?
주님
성령님 만나지.
성령.
성령님 만나면 누구 만나요?
주님.
주님 만나요. 이 길을 가도록 거룩하게 살면, 거룩하면 이 길을 갑니다.
아멘.
거룩하면 이 길을 갑니다. 진리를 따라서. 이 길을 가면 성령님을 만나서 성령이 인정을 해주죠. 내가 가는 이 길이 참되고 거짓이 없는 길이다 하고 성령이 내가 너를 인도해 주마. 내 앞에서 인도해 주고 성령을 쫓아가라. 성령을 쫓아가라. 성령을 따라가라. 진리를 따라가고 성령을 따라가니까 성령님이 누구에게 나를 인계해줘요?
주님.
주님에게 인계해줘요. 주님의 인도를 받으니까 나는 이제 주님이 내게 입혀준 흰옷을 벗지 않고 입고 주님과 동행하는 길입니다.
아멘.
그 길은 다 많은 길이라 영생하는 생명길이다.
아멘.
그래서 주님이 빌라델비아 교회에 요래 말합니다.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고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아놓으면 열 사람이 없는 주님이 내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도 내 말을 지키고 내 이름을 배반치 아니했다. 내게 아무리 적은 능력, 적은 능력 없는 사람 있습니까? 예? 적은 능력, 나는 너무 죄가 많아가지고요, 주님 못 따라갑니다. 그러면 돼요, 안 돼요? 그러면 안 돼요. 내가 아무리 죄가 많아도 주님이 내 죄를 다 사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래야지.
아멘.
난 죄가 많아서 주님 못 따라갑니다 이러면 주님이 사죄해 준 걸 믿는 겁니까? 안 믿는 겁니까?
안 믿는 거.
안 믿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주님 따라 못 가지. 믿어야 주님 따라가요. 믿어야. 난 죄가 많은 죄인이었지만 내 죄를 다 사죄해 주셔서 죄 없는 사람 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다시는 죄를 내가 범하지 않겠습니다.
아버지 주여.
주님이 나를 의롭게 하소서 의인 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끝까지 믿음으로 살겠습니다.
아멘.
주님 나와 화친의 은혜 새 생명을 주셔서 통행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언제나 주님을 내가 머리로 모시고 나는 주님의 몸과 지체가 돼서 주님 따라갑니다.
아멘.
이라니까 주님이 펴준 대속을 다 벗지 않고 입고 사니까 너는 내 이름을 배반치 아니하였도다. 흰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넌 내게 합당한 자다. 아, 이렇게 칭찬해 줄 거 아니겠어요?
아멘.
이러니까 그 행하는 모든 일들이 형통합니다.
아멘. 아멘.
내가 가는 거기를 방해할 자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아무도 없다.
아버지.
거기에 열린 문 준다. 형통의 길을 주님이 열어주신다 이 말입니다.
아멘.
오늘 또 거룩하고 진실함으로 우리가 주님의 인도를 받아갑시다. 예, 기도하시고 제가 하겠습니다.
아멘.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십시오. 다른 거가 오늘 거룩과 진실을 가지고 주의 말씀 지키고 주의 이름 배반치 아니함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형통의 길을 한번 달려봅시다.
아멘.